MSI 이천이십삼 브라보 십칠은 백만 원 초반대에서 최고의 게이밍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냥 백만 원 초반이 아니고 지금 할인 적용되어 백오만 원에 구입 가능한데요. 십칠 인치 이상의 디스플레이 사이즈의 RTX 사천육십을 탑재한 게임 노트북 중에서는 누가 뭐라 해도 가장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 검색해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백만 원 초반대의 게이밍 노트북들은 RTX 사천오십을 넣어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거기에 십칠 인치 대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보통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하면 빅터스 십오와 로크 등이 많이 거론되는데 스펙으로 이들을 압살해버립니다. 이 브라보 십칠이 할인에 할인을 더하면서 백만 원대까지 내려오자 가성비의 왕좌를 완전히 차지해버린 겁니다. 제품 구매 링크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가격과 재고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스펙 먼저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현재 백오만 원, CPU 라이젠 세븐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 SSD 오백십이 기가, RAM 십육 기가, GPU RTX 사천육십, TGP 백오 와트입니다. 일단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역시나 그래픽카드가 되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백만 원 초반대의 게이밍 노트북들은 사천오십을 넣어줍니다. 근데 브라보 십칠은 혼자 사천육십이 들어갔습니다. 원래 더 높은 급인데 지금 가격 경량화를 이뤄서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물론 배그나 옵치투 그리고 로아 같은 쓰리디 온라인 게임들은 사천오십만 있어도 됩니다. 그렇지만 고사양 스팀 게임을 즐기려고 한다면 사천오십이 조금 벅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천육십을 탑재한 브라보는 문제없이 됩니다. 이 정도면 철권 에잇, 라스트 에포크, 헬다이버즈 투 모두 쌩쌩하게 잘 돌아가고요. 꾸준히 사랑받는 발더스 쓰리나 새로운 확장팩이 나온 엘든링도 모두 쾌적하게 즐겨볼 수 있습니다. 씨피유는 에이엠디의 젠 쓰리 플러스 아키텍처의 라이젠 세븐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프로세서를 탑재하였습니다. 최신 라이젠 세븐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 프로세서와 RTX 사천육십을 탑재한 것은 물론 게이밍 노트북답게 MUX 스위치를 탑재했는데요. 자동으로 내장과 외장 그래픽 전환이 되도록 할 수도 있고 MSI 센터 앱에서 강제로 외장 그래픽 고정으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노트북에서 꼭 봐야 하는 게 디스플레이죠. 디스플레이 스펙은 십칠 점 삼 인치에 십육 대 구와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을 탑재하였습니다. 최대 밝기는 이백오십 니트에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베젤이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얇은 편이기 때문에 구형 십칠 인치 게임 노트북들보다는 화면이 더욱 커져서 훨씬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화면 밝기가 이백오십 니트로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실내에서 쓰기에 이 정도는 충분하죠. 게이밍 노트북 들고 햇살 잘 드는 카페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게임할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통 게임할 때 불 다 끄고 모니터만 딱 펼치고 완전히 여기 몰입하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백오십 니트면 충분합니다. 화면 밝기가 아쉽지만 화면 크기는 미쳤습니다. 십칠 인치입니다. 다른 십오 인치 노트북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더 큰 화면으로 게임할 때 몰입도가 차원이 다릅니다. 워드나 엑셀 같은 문서 작업을 하거나 그냥 넷플릭스랑 유튜브만 본다고 하더라도 화면 크기에서 오는 압도적인 만족감은 너무너무나 좋을 겁니다. 게다가 여기에 일 초당 백사십사 개 이미지를 보여주는 백사십사 헤르츠 초고주사율을 지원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램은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듀얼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별도로 교체 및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구성입니다. 에스에스디의 경우 기본 오백십이 기가 한 개 장착되어 있고 여기에 추가 슬롯이 한 개 더 있어서 총 두 개의 저장장치 설치가 가능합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확장성이 좋은 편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이나 구성이 게이밍 제품에 잘 어울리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 비교적 저렴한 제품이지만 어느 정도 합리적인 마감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만듦새가 좋습니다. 정리하면 이 제품은 십칠 인치 대화면에 라이젠 세븐 프로세서와 RTX 사천육십을 탑재하고도 압도적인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인 만큼 가격이 현재 매우 괜찮습니다. 다만 이 브라보가 요즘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서 품절 빈도가 상당히 잦아졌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된다면 일단 구매를 안 하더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한번 고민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